chance to 아, 결혼 준비 한 8개월 정도 했는데, 우선 코로나 때문에 힘든 것도 많았고, 그고또 따라와 줘서 고마워. 앞으로는 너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남편이 될게 진짜로. 응. 나도 더 많이 이해하고 노력하는 아내가 되도록 할게. 고마워. <laughs> 잘 살자! 배려라는 단어를 그 부부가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하나로 제가 추천을 꼭 드리고 싶은데요. 나는 너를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생각해 주는 마음을 배려라고 하는 겁니다. 서로+ 서로 생각해 주고 양보하는 미덕을 갖추는 그런 부부가 되면 싸울 일도 줄어들 것이고 아마 두사람이 가정에서 발전할 것이고 가족이 생겨도 아마 발전하리라고 생각하기. 배려심 깊은 가족 저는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읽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나는 부부가 제일 중요한 게 신뢰라고 생각해 서로 믿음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서로 믿고 뭘, 뭘 해도 앞으로 믿고 용서해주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한다 chance to rule